선우야, 오늘은 FC 서울 유니폼을 입고 또 엄마랑 오늘은 같이 나왔네.
아, 저번에 그 FC 수원 FC를 1대1로 무승부를 했지만 오늘 전북이랑 싸워가지고 누가 이길 것인지 아무것도 몰라.
오늘 또 웬일이야, 선우야, 여기는? 선우는 FC 서울 선수 중에 누구를 제일 좋아하는 거, 선우는?
저번에도 말했지만 링가드라고.
아, 링가드? 링가드라서 마킹도 딱 링가드. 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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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 진짜. 이 김포에서 본 거 아니야? 김포 롯데몰.
선우야, 엄마도 드디어 유니폼을 살라고 지금 폼을 잡고 있네.
어, 어,
그건 뭐야, 선우야, 이거는?
이거 FC 서울인데.
공이 많습니다, 여러분. 꼭 타가세요. 갑니다. 아주 신중한 볼이요.
아,
이번에 좀 더 빵 차는 거예요. 준비하시고 시작. 와. 오! 가볍게 한 골 성공.
선우야, 오랜만에 또 이렇게 FC 서울 경기에 왔는데 또 엄마랑 같이 이렇게 또 왔네.
어, 어,
엄마한테 경기를 볼 때 해주고 싶은 얘기라든가 이런 게 있어?
어, 있어.
뭐 뭔데?
보면서 떨리지 말고, 쓰러지지 마.
어, 쓰러지지 마. 선우야, 이제 경기가 곧 시작했는데 선우가 좀 오늘 긴장을 많이 한 것 같네. 왜 그런 거야?
안 질까봐.
어?
질까봐.
질까봐? 아니야, 선우가 열심히 응원하면은 오늘 꼭 이길 거야.
어.
누구야?
얜 강현무.
강현무?
그리고 얘는 최철원.
여기 넣어놨어.
안내 앞에 가 사진 찍을게.
야, 지혜유 빨리 와! 빨리 와, 너 응원해! 응원하라, 너! 응원해! 그렇지!
승리를 부르는 길 FC 서울의 스타팅 11을 소개합니다. 김진수!
김진수! 김진수! 김진수!
한도!
이한호! 이한호! 이한호!
정승화! 서울의 슈팅 몬스터 조영우!
조영우! 조영우!
슈퍼플레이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캡틴
우! 우! 우!
네, 오늘 경기 FC서울의 승리를 위한 승리 기원 시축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GS리테일 블랙데이를 기념해서 GS리테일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선우 이거 봐. 많이 다쳤나 본데.
야, 피났나 봐. 어? 피났어, 뭔데?
자, 큰 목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다 함께 골! 자, 좋네요. 자, 위쪽에, 위쪽에, 위쪽에. 오케이. 다 알죠? 관전타 라우라! 자, 쉬고 있으면 화면 잡힙니다. 자, 시드와 1차전 갈 거예요. 오케이. 자, 과연 결승에 갑니다. 관전타 라우라.
코너킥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제발 골 넣었으면 좋겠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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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여러분, 제시 링가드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리 선수지 있었습니다. 링가드 선수가 나오고 손의 공격을 이끄는 관제타. 현대의 선수입니다. 10번 송민규 나오고 14번 연재호 선수 나오고.
다 함께 서울!
힘차게 외쳐주세요. 누구?
문선배! 문선배!
선수단 차렷! 팬 여러분들께 인사!
와!
자, 다음 경기는 꼭 승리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선배! 어우, 선혜야, 오늘 몇 대 몇으로, 어?
어.
오늘 게임이 전북과 FC서울, FC서울 대 전북 경기 어떻게 됐어?
아, 전북이 후반전에 한 골을 넣었지만 그 심판이 추가 시간 주는 전에 바로 서울이 골을 넣어가지고 1대1로 비겼어.
아, 비겼어?
어.
그래도, 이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쨌든 비겨서 그나마 다행이네.
어.